연말이 되면 여기저기 울려 퍼지는 캐롤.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듣는 캐롤 TOP10은 무엇일까요? 10위는 Silent Night입니다. 차분하고 아름다운 이 노래는 눈이 내릴 때 한층 더 따뜻한 느낌을 주죠. 9위에는 Jingle Bells이 올라 있습니다. 신나고 흥겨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 노래는 어릴 때부터 사랑받는 곡 중 하나입니다. 8위는 O Holy Night입니다. 진한 감동을 주는 가사와 선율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는 곡이죠. 7위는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으로 산타 할아버지가 집에 찾아올 준비를 하는데 흥겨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6위는 Rudolph the Red-Nosed Reindeer입니다. 밝고 경쾌한 이 노래는 어린이들도 매우 좋아하는 곡 중 하나입니다. 5위는 Let It Snow, Let It Snow, Let It Snow 로 눈이 내리는 찬란한 겨울날을 상상케 하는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. 4위는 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입니다. 올해 크리스마스가 행복하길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감미로운 곡이죠. 3위는 White Christmas입니다. 크리스마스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주는 이 노래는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명곡입니다. 2위는 The Christmas Song Chestnuts Roasting on an Open Fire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전하는 이 곡은 많은 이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1위는 누구나 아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입니다. 머라이어 캐리의 상큼한 보컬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대표하는 캐롤 중 한 곡으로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꼭 들려주는 곡 중 하나입니다. 이렇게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듣는 캐롤 TOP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.